불안과 분노는 역설적으로 성공의 엄청난 원동력이 될 수도 있지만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성공하려면, 그걸 위해 내가 원하는 수준의 부를 이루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대부분 냉철하고도 이성적인 판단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성적인 능력인 소프트 스킬이 성공의 가장 큰 요소라고 말하는 기업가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미디어 그룹의 씨이오이자 무려 삼천만 명이 넘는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이기도 하죠. 바로 게리 베이너척의 부와 성공을 부르는 열두 가지 원칙에 담겨있는 인사이트에 저의 생각을 더해서요. 감성적인 능력으로 어떻게 성공을 하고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성적인 능력이 성공의 가장 큰 요소이다. 성공과 언뜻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들을 실제로 직접 해본다면 여러분의 한 달, 두 달, 그리고 일 년, 이 년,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의 성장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 결과는 빛을 발할 것입니다. 제가 사업을 막 시작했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의 비즈니스 세계는 흑백 논리로 가득했습니다. 당시에는 감성적인 능력인 소프트 스킬이 사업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지요. 주류 비즈니스 사회에서 이런 특징들이 강조되는 것을 저는 한 번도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비즈니스는 강자만이 살아남는 피도 눈물도 없는 세계로 보였습니다. 숫자, 실적, 성과와 결과 중요합니다. 하지만 소프트 스킬들을 먼저 익혀야 성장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걸 먼저 익히고 난 후 그런 기술들은 그 다음에 따라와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제가 회사를 크게 성장시켰던 일터는 물론 버스나 지하철 안, 식당 등 우리 삶의 일상에서 직접 관찰하고 경험한 것들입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그토록 바라는 결과가 나오기까지 가져야 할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인내심입니다. 그걸 이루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무언가에 늘 쫓기는 사람일수록 마음은 급해지고 좋지 않은 결정을 내릴 확률이 높아지지요. 체스 경기를 보면 경기 막바지에 타이머가 줄어들수록 선수들이 눈에 띄게 초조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 실력의 체스 선수들이라 해도 시간을 의식하게 되는 그 순간 조급함이 몸짓과 표정에서 여실히 드러나고 마는 것이지요. 자신의 시간을 잘 운용하고 만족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사업가들 중에도 그 부분에 취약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늘 시간에 쫓긴다고 느끼지요. 그런데 그것은 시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의학의 발달로 백 세 시대가 된 지금도 많은 사업가들이 마치 잠시 후에 죽을 사람들처럼 급하게 의사결정을 내립니다. 감사. 만약 성공과 행복으로 지구상 모든 사람들의 순위를 매긴다면 당신은 팔십억 명 중 몇 등이라고 생각하는가? 순위를 적어보자. 물을 마시고 싶을 때 언제든 마실 수 있는가? 세계보건기구 에이치더블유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약 칠억 팔천오백만 명의 사람들이 아무리 목이 말라도 기본적인 식수조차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인구의 십 퍼센트를 넘는 수치지요. 매일 먹을 충분한 식량이 있는가? 이천십팔 년 전 세계에서 팔억 이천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영양실조에 걸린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당신의 직업이 싫으면 이직할 수 있는가? 세계 노예 지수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을 기준으로 전 세계 백육십칠 개국에서 사천삼십만 명의 인구가 현대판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끔찍한 일을 그만둘 수 있는 선택권조차 없습니다. 집에 제대로 된 화장실이 있는가? 전 세계 인구의 무려 육십 퍼센트인 사십오억 명은 제대로 된 화장실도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초고속 인터넷 접속이 가능한가? 지구상의 약 삼십억 명은 인터넷 접속을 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미국에서도 이천백만 명은 인터넷 연결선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 소득에 관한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씨엔엔의 다보스 이천십칠 글로벌 임금 계산기에 따르면요. 전 세계 사람들의 연간 평균 임금은 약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인도는 연간 평균 임금 약 백팔십만 원, 브라질은 연 오백삼십만 원, 러시아는 육백만 원입니다. 아프리카의 말라위는 연 백삼십만 원이 채 되지 않아요. 물론 이러한 데이터만으로 팔십억 인구가 처한 현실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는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각보다 훨씬 많은 지구촌 사람들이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기본 생활조차 영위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은 너무 큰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 세상을 바라보는 저의 관점과 감사한 마음에서 삶의 동기부여를 얻습니다. 저는 옛 소련 벨라루스에서 태어났기에 그곳에서 계속 살았다면 제 인생이 얼마나 더 나빠졌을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데이터에 의하면 꼭 선진국이 아니라도 자기가 살고 있는 나라에서 사업을 하거나 직장에 다니고 있다면 이미 대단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얼마나 축복받은 존재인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고되고 힘들고 나쁜 날들이 좋은 날보다 많더라도 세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집에 제대로 된 화장실도 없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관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을 가지게 되면 많은 것이 변하지요. 목표도 달라집니다. 현재 미국인의 기대 수명은 약 칠십구 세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오십팔 세였고 천팔백팔십 년에는 삼십구 세였지요. 천팔백팔십 년은 너무나 먼 옛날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만약 구십이 세의 조부모가 있다면 그들은 아마 삼십구 세의 자연사한 가족의 존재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삼십 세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인생의 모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구 년 후에는 죽을 테니까요. 천구백삼십 년대에도 사람들은 대부분 오십팔 세까지 살았습니다. 서른 살에 이미 인생의 반이 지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대 수명이 엄청나게 늘었으니 우리의 인생 시간표도 변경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목표 달성 시간표도 늘어나야 하지 않을까요? 너무 어린 나이에 꼭 목표를 달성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현대의학의 발달로 저는 앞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십 세나 백 세까지 삶을 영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이십칠 세이고 직장생활 삼 년째에 접어들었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싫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다른 일을 찾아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현재 삼십삼 세이고 대학에서의 전공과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일을 하고 있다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앞으로 육십 년은 더 살 수 있는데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은가요? 사람들은 십 년도 더 전에 마지막 결과가 좋지 않았던 일, 실패한 스타트업, 나를 힘들게 했던 상사를 기억하며 괴로워합니다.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들볶고 자신이 만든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지요. 하지만 그 진흙탕 같은 시간은 여러분 인생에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습니다. 만약 제가 그 진흙탕 속에 있다면 저는 바로 감사함이라는 호스를 꺼내 깨끗이 씻어낼 것입니다. 긍정적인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보다 더 강하다. 무엇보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긍정적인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보다 더 강하고 오래가는 연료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함에서 얻은 에너지는 불안감이나 분노 또는 실망에서 오는 에너지보다 강력하고 더 오래 지속되지요. 자신 혹은 타인을 향한 분노는 단기적인 에너지를 줄 수는 있지만 분노로 얻은 에너지는 그닥 만족스럽지 않을 겁니다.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자신을 믿어주지 않고 전폭적으로 지원해주지 않은 부모님을 속으로 원망하지만 성공 후에 보란 듯 사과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세월이 흘러 원망의 대상이었던 부모님은 더 이상 여러분 곁에 없으니까요. 불안과 분노는 역설적으로 성공의 엄청난 원동력이 될 수도 있지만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분노는 여러분이 등에 메고 다니기에는 무거운 재료들입니다. 하지만 감사함은 가볍습니다. 저는 감사하면 안주하게 되고 그러면 더 이상 발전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신기합니다. 안주하다와 감사하다는 그 뜻이 다릅니다. 안주하다는 자기 자신이나 자신의 업적에 비판적이지 않은 만족감을 뜻하는 것이 아닐까요? 예를 들어 저는 모든 것에 감사한 마음과는 별개로 제가 진행하는 비즈니스 거래에서 원하는 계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저의 요구 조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계약서에 서명할지 말지 제가 결정을 내린다는 뜻이지요. 직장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채용해 믿고 일을 맡기는 회사에 감사하지만 나의 노력과 성과에 대한 인정과 보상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만두고 다른 직장을 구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와는 별개로 자신의 꿈을 따라 발걸음을 옮기는 존재입니다. 감사하다고 해서 소중한 다른 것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기 인식, 자신의 존재를 대략 인식하고 있는 것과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을 똑바로 응시하고 말을 거는 것은 다르다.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삼 년 사이 사회 전반적으로 창업에 대한 관심이 폭발했을 때 저는 자기 인식에 대해 인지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학생들과 청년들, 기업인들이 너도 나도 스타트업 창업자를 꿈꾸는 걸 보고 저는 의아했지요. 왜 꼭 일 인자가 되려고 하는 거지? 이 인자, 삼 인자 혹은 이십칠 인자가 되는 것이 훨씬 더 균형에 맞고 행복에 적합하다는 것을 왜 인지하지 못하는 걸까? 미디어로 접한 유명한 씨이오들의 겉모습에만 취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지 않고 그저 세상 사람들에게 멋있게 보이고 싶어 인스타그램 소개글에 사업가라고 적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자기 인식을 갖기 위해서는 현재의 모습을 사랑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신의 존재를 피상적으로 대충 알고 있는 것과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을 똑바로 응시하고 말을 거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거울 속을 향해 자신의 부족한 면이나 단점을 이야기하는 것은 스스로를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단점을 인정하는 것이지요. 자신에 대한 불안감은 결국 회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결점을 외면하고 요리조리 피하지요. 그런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완전히 받아들이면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무섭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나 실생활에서 아주 잘 나가거나 자기보다 훨씬 잘난 사람을 만나면 왠지 불편한 마음을 갖습니다. 혹여라도 자신의 단점이 노출될까 불안을 느끼지요. 하지만 저는 그가 누구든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 누구도 두렵지 않아요. 제가 우월해서가 아닙니다. 자기 인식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제가 학창시절 공부를 포기한 것은 결코 내세울 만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저의 결정적인 단점이나 약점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이 건강한 자기인식일 것입니다. 부족한 어떤 능력을 끌어올리려고 너무 애쓰다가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는 우를 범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사람들이 자신의 장점과 재능에 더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장점을 극대화하는 것이 단점을 장점으로 바꾸려는 노력보다 훨씬 효과적이니까요. 책임감. 내가 문제를 만들 힘이 있다는 것은 그 문제를 고칠 수 있는 힘 또한 나에게 있다는 것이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사람들은 타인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부장님 때문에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있잖아. 우리 과장 때문에 프로젝트 다 망했어. 그 사람이 제대로 소통을 안 해서 결과가 이렇게 됐지. 아니, 제품 출시 직전에 가격이 폭락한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책임을 회피하면 마음이 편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 남 탓을 하는 순간 더 이상 자신이 상황을 컨트롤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과 마찬가지지요. 남 탓을 하지 않고 스스로에게 그 손가락을 돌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책임감을 브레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즉, 다른 사람을 탓하는 데서 발생하는 고통을 멈춰주는 브레이크인 것입니다. 사업 파트너가 나를 속였다고 불평만 하고 있다가는 일은 더욱 꼬이고 해결의 실마리는 풀리지 않지요. 그런데 나의 책임도 있다고 태도를 전환하면 파국을 향해 달려가던 바퀴가 멈춥니다. 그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피하거나 도망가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나를 그런 상황에 처하게 만든 것이니까요.
잘못된 결과가 전부 내 탓이라고 생각하면 억울한 점도 있겠지만 마음은 한결 편안해집니다. 그런 마음으로 문제 해결에 임하면 도리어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책임감을 가진 사람이 더 큰 힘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내가 문제를 만들 힘이 있다는 것은 그 문제를 고칠 수 있는 힘 또한 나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인데 나에게 책임이 있다고 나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내가 문제를 만든 것이 아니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 냉정하고 객관적인 자세로 지켜보면 됩니다. 저는 사람들을 응원하고 존경하지만 그들이 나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낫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저를 과대평가하지 않는다면 타인 또한 과대평가하지 않게 되고 저는 자유로워집니다. 책임을 회피하면 눈앞에 몇몇 사람을 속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모두를 속일 수는 없습니다. 특히 책임감이 높고 이큐, 즉 감성지수가 높은 사람들은 아주 민감하고 감각이 발달해 있지요. 그들은 그 특성으로 성공한 부류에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여러분이 책임을 떠넘기는 모습이 아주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 미덥지 못한 사람이 되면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좀 더 멋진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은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태도를 선택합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것도 개의치 않아요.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책임지는 자세를 취하고 싶어도 취할 수 없지요. 나이가 들수록 행복은 통제 가능한 힘에서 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사업이나 금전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지치지 않고 내가 내 삶을 끌어나가는 힘, 그것이 바로 제가 가장 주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불안과 공포는 무력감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는 바로 그 기분 말이죠. 책임감은 그 무력감과 불안을 없앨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긍정. 긍정은 홈런을 칠 수 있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다음 기회가 있음에 기뻐하는 것이다. 긍정의 반대는 부정입니다. 부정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요. 어떤 일이나 상황의 최악의 면만을 보거나 최악의 일이 일어날 것이라 믿는 경향, 미래에 대한 희망이나 자신감의 부족을 말합니다. 듣기만 해도 어둡고 우울합니다. 긍정이 무조건 순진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물정에 어두워 어수룩한 상태는 더더욱 아닙니다. 일의 위험도 잘 알고 원하지 않는 결과에 다다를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잘 알지만 잘 될 거라 믿고 끝까지 추진하는 힘입니다. 그 어떤 위기도 헤쳐나갈 수 있다고 믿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긍정입니다.
결과에만 매달려 과정을 소홀히 하기보다 과정에 전력을 기울이는 사람들이 성공에 이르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물론 앞뒤 가리지 않는 열정으로 사업에 뛰어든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준비하거나 시작하며 저에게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무조건 잘 될 거라고 격려만 해줄 수는 없으니 저로서도 조심스럽지요. 꿈꾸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그 일의 모든 과정에 충실히 임한다면 성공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저는 이때까지 살아왔고 현재에 이르렀으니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의 조부모 세대만 해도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한 사업은 꿈조차 꿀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한가요? 큰 자본금 없이 자신의 아이디어만으로도 새로운 사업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감사한 마음은 사람을 더욱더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듭니다. 긍정은 홈런을 칠 수 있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다음 기회가 있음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는 알겠는데 그렇게 사는 게 쉽지가 않다고 말이지요. 그렇다면요. 무조건 자기 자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살면서 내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여러분은 어떤 태도를 보이시나요? 애꿎은 남을 탓하며 분노를 터뜨리는 유형이나 자존심을 최후의 방어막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지요. 끊임없이 자책하며 동굴 속으로 숨는 유형은 아닌지, 타인의 시선이나 생각에 너무 많이 휘둘린다면 무엇보다 여러분의 자존감이 너무 낮은 것은 아닌지 주목해야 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자신을 믿는 마음을 회복하면 긍정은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되니까요. 나를 변화시키려면 밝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나를 우울하게 하고 정신적으로 끌어내리는 사람들과의 접촉은 가급적 줄이는 것이 좋아요. 평소 좋아하는 책이나 영상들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로 스스로를 채워보십시오. 저에게 긍정은 목적지를 보여주는 지도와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과보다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지요. 긍정은 부정보다 그 과정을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이루고 싶은 목표나 꿈에 대한 희망과 자신감이 충만하면 매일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즐거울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게임에서 이기는 것보다 게임을 하고 있는 그 순간 그 자체가 더 재밌는 것과 똑같습니다. 저는 긍정과 끈기, 이 두 가지가 항상 붙어 다니는 관계라고 믿습니다. 만약 목표를 이룰 것이라는 낙관과 기대가 없다면 어떻게 끈기를 가질 수 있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필요한 노력을 기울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설령 성공에 이르렀다 한들 도대체 어떻게 그 성공을 지속할 수 있을까요?
만약 산을 오르고 있는데 왠지 정상에 오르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다리에 힘이 풀릴 것입니다. 계속 내딛는 발걸음이 무거울 것입니다. 그런 상태로 과연 정상에 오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정상에 오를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면 끝까지 발걸음을 옮기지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이 그 과정을 즐길 테니까요. 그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동정심이 느껴졌다. 이십 대 중반, 아버지의 와인 가게에서 근무할 때의 일이 기억납니다. 친구나 지인들이 술을 사러 종종 저를 찾았지요. 의사나 변호사, 아니면 월가의 금융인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싼 샴페인을 구매했고 저는 지하 창고에서 샴페인을 꺼내와 계산한 후 그들의 자동차 트렁크에 실어주었습니다. 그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에서는 일말의 동정심과 함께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함께 느껴졌지요. 그들의 눈에 비친 저는 나이 먹고 일자리도 구하지 못한 채 아버지 와인 가게에서 일하는 판매원일 뿐이었습니다. 그런 시선이 저라고 해서 유쾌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순간들을 잘 넘기고 그 상황에서 도리어 강력한 동기부여를 얻은 건 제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끈기 덕분이었어요. 저는 제가 가진 것들을 멋지게 잘 활용했습니다. 공감, 친절, 감사함 등이 그것입니다. 이십 대 초반에 저는 끈기와 확신을 획득했고 그 뒤에는 공감과 인내심을 추가했지요. 손님으로 찾아온 친구 차의 트렁크를 열어 샴페인을 실어주던 제가 무슨 생각을 하며 그 일을 하고 있었는지 그들은 결코 몰랐을 것입니다. 저는 오로지 목표를 세우고 그 일에만 전념했습니다. 저는 저만의 전략과 인내심을 가지고 가장 가까운 장래와 먼 미래를 함께 내다보았지요. 아버지 와인 가게에서 일하는 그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비교해 제가 뒤처져 있다거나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제 원대한 꿈을 알지 못했고 저 역시 서운할 것이 없었습니다. 나는 나의 길을 가면 그만이니까요. 그 시절에 저는 매일 열다섯 시간 이상 고객들을 상대하면서 저의 실력을 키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와인을 팔면서 소통 능력을 포함해 저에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배워나갔지요. 언젠가 제가 다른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사업이 단단하게 안정적으로 구축되면 그 다음은 저의 일을 할 차례였습니다. 당시 그런 상황을 이해해주는 사람은 별로 없었지만 저는 제 자신을 이해했고 그것만이, 정말 그것만이 가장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확신과 끈기는 늘 따라다니며 함께 작용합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끈기는 몇 배로 증폭됩니다. 그리고 불안감의 대부분은 자신감과 인내심이 없을 때 나타납니다. 거기에 조급증까지 더해지면 정신건강과 결과 모두 참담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육십 대 중후반이라도 저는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열셋, 스물셋, 서른세 살에 꿈꾸었던 것일지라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 정도는 너끈히 활동할 수 있으니까요. 심지어 새로운 꿈을 꿀 수도 있습니다. 인내심만 갖는다면 기대어 볼 시간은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